이건 오팔 원석이에요. 겉으로는 볼품없어 보이는 돌이지만 이걸 깨면 반짝이는 오팔이 보이죠. 이렇게요. 오팔은 원석을 깨기 전에는 무슨 색인지 몰라요. 제겐 선배님들의 마음이 이 원석 같았어요. 아마 교주님께서 저와 함께 해주시지 않았다면 전 여전히 선배님들의 원석을 깨지 못했을 거예요. 이 원석, 다른 선배님들처럼 교주님의 마음에도 분명히 있겠죠? 분명 따뜻하고 다정한 오팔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. 교주님, 파티를 다시 열 수 있게 용기를 주셔서, 절 이끌어주셔서 감사해요. 제 선물이 교주님께 축복과 위로가 되어줄 수 있길 바라요. 그리고 그 다정한 마음 속에서 영원히 빛나기를.